RTX 3080 세 가지의 제조사별 비레퍼 제품들 한방에 정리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코하요 코잇컴TV 요정 쏘이입니다. RTX 3080 엔비디아의 파운더스 에디션부터 비레퍼 제품들까지 연이어 출시가 되면서 계속해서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 쏘이가 이번에는 RTX 3080 세 가지의 제조사별 비레퍼런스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박수! 제품들은 각 제조사별 공식 수입원에서 테스트를 위해 대여를 해주셨습니다. 지난주에 공개했던 asus 3080 tuf 게이밍 제품과 갤럭시와 조텍의 RTX 3080, 짜잔! 바로 이 제품이고요. 세 가지의 비레퍼 그래픽들의 외관부터 성능, 가격까지 정리해봤는데요. 바로 확인해볼까요? 고고싱! 먼저 3080 그래픽카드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8704개의 CUDA 코어와 대역폭이 늘어난 GDDR6X 10기가의 VRAM이 탑재되어 있고요. Boost clock은 1.71GHz, TDP는 320W, 권장 파워는 750W입니다. 바로 지난주인 9월 17일에 출시가 되었지만 아직 출시 초반이라 많은 양의 제품들이 공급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가격 또한 쉽게 안정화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데요. 역시 존버가 다. 또한 현재 루머들 중 해외 사이트들의 정보를 보면 10월에 출시 예정인 RTX 3070 제품은 3070 Ti 또는 3070 슈퍼 제품까지 출시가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추가로 3060 제품에서도 Ti까지 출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Ti 제품과 슈퍼 제품은 정보가 확실해지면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각각 제품들의 외관과 특징을 보시면 첫 번째, 터프 게이밍 RTX 3080 제품은 3개의 cooling fan을 가지고 있으며 제로팬 기능이 있고 중앙팬은 난기류를 줄이기 위해 양쪽 팬과는 다르게 역회전으로 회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크고 두꺼운 방열판을 가지고 있으며 심플하고 matte한 블랙 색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터프 3080의 가격은 98만 9천원입니다. 오늘 리뷰하는 non OC 제품은 현재 쿠팡에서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갤럭시 RTX 3080 SG 제품을 보시면 3개의 cooling fan을 가지고 있고 RGB가 있어 너무 이쁜 그래픽 카드예요. 뿐만 아니라 80mm clip-on fan을 추가로 제공하여 그래픽카드의 발열을 효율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의 두께가 커지는 만큼 다른 부품들의 간섭을 잘 생각하셔서 구입하셔야 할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RGB LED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은 안 비밀! Extreme Tuner 프로그램을 통해 컴퓨터뿐만 아니라 모바일로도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100만원 초반대로 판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텍 3080 트리니티 제품을 보시면 3개의 90mm의 팬이 있으며 모두 같은 방향으로 동작을 합니다. 이 제품은 다른 제품에 비해 세로 길이가 조금 짧은 편이에요. 측면 부분에 조텍 게이밍이라는 LED 문구와 상단의 조텍 로고에도 LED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면 LED 감성까지 챙기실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조텍 3080 트리니티 제품 또한 100만원 초반대로 판매가 된다고 하네요. 그럼 기다리고 기다리던 3000번대의 첫 번째 RTX 3080 제품들 테스트를 통해 실제 성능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은 이렇게 되고요. 테스트는 3D 마크와 4가지 게임 테스트로 진행해봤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테스트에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 조금 더 보완해서 테스트를 진행해봤어요. 먼저 3D 마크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입니다. 그래픽카드는 TUF, 갤럭시, 조텍 3080 제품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어요. 그럼 테스트 결과 바로 확인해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먼저 3D 마크의 그래픽 성능을 나타내는 그래픽 스코어를 보시면 역시 같은 칩셋을 사용하고 동일한 clock과 메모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차 범위 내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80이나 2080 Ti로 비교를 해보고 싶었는데 2080 라인업은 정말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비교를 위해서 2070 슈퍼로 테스트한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3080과 2070 슈퍼의 차이를 보시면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벤치마크 점수만 본다면 약 70% 정도의 차이가 나는 모습입니다. 2080 Ti의 정보를 찾아봤을 때 3080이 2080 Ti 대비 약 25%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벤치마크뿐만 아니라 게임 테스트는 배틀그라운드, 오디세이 오리진, 포르자 호라이즌 4, 툼레이더까지 프레임 테스트를 많이 하는 게임들로 추려서 풀 옵션으로 진행을 해봤는데요. 아쉽게도 에이수스 TUF 3080 제품은 벤치마크 테스트까지만 진행이 되고 반납이 되어서 게임 테스트는 진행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갤럭시와 조텍 3080 제품들로 테스트를 해서 2070 슈퍼 제품과 비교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이렇게 향상되는 프레임을 보여주었고요. 3080 이상의 그래픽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 인텔 CPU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1700K, 1850K, 1900K를 사용하신다면 오버클럭을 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유는 테스트 결과 기본 순정 상태에서 XMP만 켜고서 진행을 해봤는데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 QHD 모니터로 진행을 해봤을 때도 그래픽카드의 로드율이 나오지 않아서 프레임이 낮게 나오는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오버클럭 후에 플레이를 해보니 정상적으로 로드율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세 가지의 제조사별 non-OC 그래픽카드를 살펴보았는데요. 확실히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성능도 좋지만 아직까지 가격적인 부분이 조금 더 안정화가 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착하게 안정화가 된다면 많은 분들이 멋진 RTX 3000번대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럼 저 쏘이가 추천하는 3080 그래픽카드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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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꾹 눌러주세요.